한국 기독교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에게 제안한 기독교 십 대 정책 제안에 대한 답변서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굿티비가 한국교회 성도들의 올바른 판단과 적극적인 정치 참여를 돕기 위해 특별 대담을 마련했습니다. 미국 뉴욕에서 사상 처음으로 한인 시의원이 탄생했습니다. 선교사 가정 출신의 린다 리 의원을 만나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자폐 장애인에게 일자리를 제공해 자립을 돕는 보호작업장 래그랜느를 취재했습니다. 기후위기 기독인 연대가 출범식을 갖고 각 교단들이 대선 후보들에게 기후위기 대응을 촉구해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대통령 선거가 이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한국교회 총연합과 한국기독교 공공정책협의회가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에게 제안한 기독교 십 대 정책 제안서에 대한 답변서를 토대로 진행돼 여야 간 입장 차이를 확인했습니다. 정성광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국가 지도자를 선출하는 대통령 선거가 공정하게 치러질 수 있기를 바라며 파괴적 네거티브가 아닌 창의적 포지티브의 정책 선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과 한국기독교 공공정책협의회가 십사일 제이십 대 대선 후보 기독교 십 대 정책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한교총 류영모 대표회장과 기공협 소강석 대표회장이 격려사와 인사말을 전했으며 정책 발표와 토론회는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기독교위원장 김진표 의원과 국민의힘 선대위 기독교위원장 이채익 의원 등이 참석해 심도 깊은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토론회의 핵심 과제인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해선 여야 모두가 명확한 입장을 표명하지 않는 가운데 국민적 합의가 우선돼야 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현재 발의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기독교계의 오해가 없도록 충분한 논의가 필요하고 제정의 과정에서는 좀 더 폭넓은 국민적 합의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소, 성소수자, 동성애자 인권도 존중되고 당연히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재 국가인권법에서 성적 지향을 포함한 열아홉 개 영역에 대한 차별을 명백히 금지하고 있고 별도의 차별금지법 제정이 필요 없는데도 성소수자, 동성애자 보호를 위한 차별금지법을 제정하자는 것은 저희로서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사학법 개정안에 대해서는 여야의 입장 차이가 명확했습니다. 종립사학의 건학이념과 정체성 수호 문제, 인사권에 대한 투명성과 공정성 문제에 대립각을 세웠습니다.
사립학교의 인사권은 존중되어야 합니다. 다만 일부 사립학교의 교사 채용 과정에서 부정이 발생함으로 인해서 전체 사립학교의 명예가 훼손되는 등 사회 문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투명성과 공공성을 높이기 위해서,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일 차 필기시험에 한해서 시도교육감에게 위탁하여 실시하도록.
지금 사립학교 교사 채용을 시도교육감에 위탁하도록 하는 사립학교 법안을 독단적으로 처리했지만은 일부 사학 비리를 근절을 하겠다는 명분으로 모든 사학의 교원 선발권을 박탈하는 것은 사학 전체를 잠재적 범법자 취급하는 것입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이외에도 대선 후보와 각 정당의 생명존중의 날 국가기념일 제정과 초저출산 극복 정책, 마약 도박 등 중독 예방과 치료법 제정, 기부문화 활성화, 재난 상황을 대비한 민간 위기관리 시스템 구축 등을 두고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이날 격려사를 전한 한교총 류영모 대표회장은 모두가 투표장으로 나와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하나님이 선택한 일꾼을 뽑는데 한국교회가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한국교회 성도들이 적극 나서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후보자와 가족을 둘러싼 각종 의혹들이 제기되고 상대 후보를 비방하는 데만 열을 올리고 있어 정작 국민을 위한 공약이나 정책은 실종됐다는 평가가 나오는데요. 이에 굿티비는 한국교회 성도들의 올바른 판단과 적극적인 정치 참여를 돕고자 특별 대담을 마련했습니다. 이날 대담엔 한국교회 총연합 류영모 대표회장이 교계를 대표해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잘, 잘 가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내달 구일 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집니다.
한국 교회는 국민들 합당한 말씀을 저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길라잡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선거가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지만 여야 후보자들은 경쟁 후보들을 향한 비방에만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국민들을 위한 공약이나 정책은 실종되고 본말이 전도됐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국 교계가 어떻게 하면 현명한 판단을 류영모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 류영모 대표회장은 이런 상황에 안타까움을 표하며 후보자들의 정책이나 공직자의 자세, 흠결사항 등을 유권자들이 면밀히 점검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 논의가 있었던 주제입니다. 코로나십구 목사님은 종교와 정치의 관계를
교회가 이럴 때에 눈을 크게 뜨고 정말 정책이 뭔지, 후보의 품성이 무엇인지, 통치 철학이 무엇인지, 그 당이 얼마나 정신적인 가치를 존중 여기는지를 우리가 예, 예리하게 주시하고 교회에 안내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한국교회가 마주한 반기독교 정책에 대해서도 목소리를 냈습니다.
또 자기 인생에 목표에 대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은 예배의 본질이죠.
수년간 이어져온 포괄적 차별금지법, 사학법 개정 등의 현안에 대해선 종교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는 위헌적 요소가 많다며 한교총 대표회장으로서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대하고 사학법 재개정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말이 생각이 나요. 정책 선거가 실종이 되어지면 정책 어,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성전이 없어졌을 때에 어떻게 예배해야 될 것이냐는 것은 예배 형식에 관한 거.
또 세계적 고민거리로 떠오른 기후위기, 저출산 고령사회 등의 문제에 대해서 차기
사실 우리 이 교회 내에서
무속, 무속이 정치에 개입하거나
정부와 기독교의 협력 방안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 기후 위기 문제나 저출생의 문제는 네. 신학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 그걸 네. 지키는 것이고요. 정부 당국과 우리가 엠오유를 맺어서 이 일들 앞으로 같이 할 것입니다.
돼야 되는데 극단적인
지난해 유엔의 선진국 지정 이후 대한민국을 이끌 첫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앞으로 한국 정치를 이끌어갈 지도자에 대한
종교와 정치는 아무리 건강한 정
종교보다는 이단성이 강하거나 이런 스스로를 무속 신앙으로 인해서 거래되.
당부도 잊지 않았습니다. 류 대표회장은 진영 논리보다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대통령이 선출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밝혔습니다.
대통령이 당선이 되시면은 한편 진영의 대통령이 되지 마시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어주시면 좋겠다. 음. 그리고 한민족의 대통령이 되시고 전 세계의 리더십을 발휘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GOODTV 특별대담 대통령 선거와 기독교인의 선택은 오는 십칠 일 저녁 여덟 시에 방송됩니다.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 미국 뉴욕에서는 한국계 교포가 시의원에 당선돼 화제입니다. 뉴욕시의원에 한인이 당선된 건 사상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세계 경제 문화 중심지인 뉴욕의 정책 결정에 한인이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면서 뉴욕 한인계가 미 주류 사회로 도약하는 발판이 됐다는 평가입니다. 전상희 기자가 린다 리 뉴욕시 의원을 만나 한인 사회를 위한 역할과 협력에 대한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뉴욕시의원 선거에서 한인 시의원이 탄생하면서 뉴욕 한인 정치사를 새롭게 썼습니다. 인구 팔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경제 문화 중심지인 뉴욕시에서 한인 시의원이 배출된 것은 사상 최초입니다. 한인 밀집 지역인 이십삼 선거구 시의원인 린다 리 의원은 과테말라 한인 선교사의 딸로 부모에게 배운 사랑과 섬김을 위해 비영리 기관에서 일해왔으며 같은 이유로 시의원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 린다 리입니다. I, f- I feel um, incredibly uh, humbled and honored because I'm the first woman to ever win this city council district. Uh, also the first, one of the first Korean Americans <laughs> in city council.
이 의원은 교육, 복지, 공원, 교통위원회 및 노인센터와 식료품 부족 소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한편 지난해 십일월 치러진 동부 지역의 선거에서 한인들이 대거 당선됐습니다. 특히 미국 최대 도시인 뉴욕에서 한인 시의원 두 명이 동시에 탄생하는 쾌거를 이뤘고 주지사 선거로 관심을 모았던 버지니아주에서는 최초의 한인 여성 주의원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So I'm over here in Eastern Queens and Julie Won is on Western Queens. And um, hopefully we can uh, raise the voices and concerns of the Korean community in our new role.
미 전역에서 한인 정치인들이 대거 탄생하면서 미주 한인 사회의 정치력 역량 확대에 밑거름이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이번에 백인과 흑인 중심의 기성 정치권과 히스패닉 이민 유권자들의 높은 벽을 넘은 이들에게 거는 한인사회 기대는 큽니다. 지역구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한편 Korean American 커뮤니티가 미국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 굿티비 뉴욕 뉴스 전상입니다.
우리 사회는 장애인 인식 개선과 차별을 없애기 위해 노력 중이지만 여전히 장애인은 일을 하기에 어려움이 많을 것이라는 인식이 만연해 있습니다. 이러한 편견을 깨고 자폐 장애인들에게 꿈과 희망을 키워주는 보호 작업장이 눈길을 끕니다. 김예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전 여덟 시 반을 조금 넘긴 이른 시간. 직원들은 한 시간 먼저 출근해 성경 필사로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십 년 동안 이어져 온 이 기업만의 전통이기도 합니다. 레그렌느는 자폐 장애인을 위한 보호 작업장으로 지난 이천십 년 오월 창립된 사회적 기업입니다. 현재 이곳에는 중증 자폐장애인 열다섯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주된 업무는 수제 쿠키와 빵을 만드는 일입니다. 여느 제빵사 못지않은 익숙한 손놀림으로 모든 작업을 스스로 해나갑니다. 직원들은 의사소통이 다소 어렵고 작업 속도나 능률도 다르지만 그 누구보다 일을 즐거워합니다.
일 많은 게 좋아요? 돈 많이 버는 게 좋아요? 짜장면 사고 싶어.
육 년 정도 됐어요. 일하는 게 좋아서요. 아몬드 트일 만드는 게 제일 좋아요.
프랑스어로 씨앗을 뜻하는 레그렌느는 이곳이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장애인의 자립을 돕는 보호작업장이 더 많이 퍼지길 바라는 남기철 대표의 마음이 담겼습니다. 남 대표가 레그렌느를 설립한 건 자폐성 장애를 안고 있는 아들을 위해서였습니다. 당시 아들이 첫 직장이었던 보호작업장에서 정리해고가 된 이후 장애인을 고용하는 작업장이 거의 없었고 특히 자폐장애인의 고용은 더 어려운 현실을 마주했기 때문입니다.
저 우리 그 아들이 여기 근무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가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갈 데가 없어서 취업이 안 되니까 작업장을 만든 거예요. 그 작업장이 많이 생겨서 아이들이 원하면 다 출근을 하고 이렇게 조용히 성경 쓰면서 하루를 묵상하면서 시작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남 대표는 장애를 가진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일터라며 이는 장애인 한 명의 복지가 아닌 가족 전체의 복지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레그렌느는 같은 건물 오 층에 두 번째 작업장을 열고 필기구 사업도 시작했습니다.
한 명의 장애인 근로자라도 더 채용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래그랜느는 앞으로도 자폐 장애인들이 사회의 일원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작업장을 세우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김예지입니다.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 일반 성도들이 연합한 기후위기 기독인 연대가 십사 일 출범식을 갖고 각 교단들이 대선 후보들에게 기후위기 대응을 촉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대는 이날 양당 후보의 대선 공약에는 기후위기에 대한 구체적 이행 방안이 없다며 교단 차원에서 어떠한 입장을 내지 않고 있다는 점은 매우 안타깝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각 교단과 교회들에는 대선 후보들을 찾아가 기후위기 해결을 강력하게 촉구할 것과 성도들에게는 소속된 교회가 기후위기 문제에 목소리를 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부산 성시화 운동본부가 제십구 회 사랑의 쌀 나누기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지난해 십이월부터 두 달여간 모금한 이천여 포대의 쌀을 삼백오십여 단체 및 기관에 전달했습니다. 본부 측은 이천삼 년부터 진행한 사랑의 쌀 나누기 행사로 지난해까지 총 십팔억 구천오백여만 원을 모금해 매년 미자립교회와 기관 및 단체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부산 성시화 운동본부 성창민 사무총장은 이 사역을 통해 더 많은 그리스도인의 사랑이 흘러가는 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코로나 격리 확진자가 투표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번 대선부터 별도의 투표 시간이 마련됩니다. 국회는 십사 일 본회의에서 이런 내용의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처리했습니다. 개정안은 격리자 등에 한해 투표소를 오후 여섯 시에 열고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닫도록 한 내용을 골자로 합니다. 농산 어촌 지역에 거주하는 고령자, 장애인, 임산부 등 교통약자 격리자의 경우 관할 보건소로부터 일시적 외출의 필요성을 인정받으면 오후 여섯 시 전에도 투표가 가능합니다. 정부가 이달 말부터 백신 사 차 접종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권덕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일 차장은 십사 일 육십 세 이상 고령층의 확진이 다시 증가함에 따라 이월 말부터 면역 저하자, 요양병원, 시설 입소자에 대한 사 차 접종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권 일 차장은 또 정부는 오미크론의 특성에 맞춰 방역 전략을 중증화, 사망 최소화로 바꾸고 방역 의료 체계를 전면적으로 전환하고 있다고 부연했습니다. 십사 일부터 코로나십구 생활지원비는 입원 격리 통지를 받은 격리자에게만 지급됩니다. 가구 내 격리자가 두 명이고 칠 일간 격리 생활을 했다면 사십일만 삼천 원의 생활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격리자 가구의 전체 가구원 수를 기준으로 지원금이 산정됐습니다. 지원금 및 월 지급 상한액은 가구 내 격리자 수에 따라 달라지는데 일 인은 하루 삼만 사천구백십 원, 이 인은 오만 구천 원으로 산정됩니다.
지난해 서울에서 월세 거래량이 칠만 건을 넘어서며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따르면 지난해 서울에서 월세가 낀 아파트 임대차 거래량은 모두 칠만 천일흔여덟 건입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일 년 관련 통계 집계를 시작한 이후 가장 많은 거래량입니다. 이처럼 월세 거래가 큰 폭으로 증가한 것은 계약갱신 청구권제와 전월세 상한제를 골자로 한 임대차법이 시행된 뒤 전셋값 급등세가 지속하면서 이를 감당하지 못한 세입자가 월세 시장으로 대거 유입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슈포커스였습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미국의 한 공립학교에서 성적 취향과 호불호를 묻는 활동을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 코네티컷주에 위치한 엔필드 공립학교에선 팔 학년 학생들에게 Pizza and a Sense라는 이름의 활동을 요구했습니다. 이는 성을 피자에 비유해 학생들에게 다양한 성적 취향을 설명하고 호불호를 묻는 활동입니다. 이를 안 학부모들은 학교 이사회에 우려를 제기했고 드레젝 교장은 학교 이사회에서 과제의 부적절성을 인정했습니다. 또 코네티컷 교육부가 사과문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스위스의 담배 광고 규제가 크게 강화될 전망입니다. 에이에프피 통신 등에 따르면 현지 시간 십삼 일 실시된 국민투표 개표 결과 오십칠 퍼센트에 가까운 국민이 담배 광고 규제 강화 법안에 찬성했습니다. 이에 따라 늦어도 내년부터는 신문과 영화관, 인터넷, 옥외 광고판 등에서 담배 광고가 금지될 전망입니다. 스위스는 티비와 라디오를 제외한 대부분의 광고가 허용된 국가로 선진국 중에서도 규제가 느슨한 편입니다. 지난 한 주 전 세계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와 사망자 수가 전주 대비 십구 퍼센트와 일 퍼센트씩 줄었습니다. 국제통계 전문 사이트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하루 확진자 수는 지난달 이십 일 삼백팔십만 삼천칠백삼십사 명으로 최고치를 기록한 뒤 줄기 시작해 이달 십이 일 백팔십팔만 사천칠백이십일 명까지 내려왔습니다. 지난 팔 일 하루에만 만 삼천이십삼 명이 숨져 작년 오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던 일일 사망자 수도 이달 십이 일에는 팔천삼백십팔 명으로 줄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우려로 국제유가가 팔 년 만에 최고치인 배럴당 구십 달러 중반대까지 치솟았습니다. 현지 시간 십삼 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지난주 마지막 거래일인 십일 일 뉴욕 상업거래소의 삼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전날보다 배럴당 삼 점 육 퍼센트 오르면서 팔 년 만에 최고가인 구십삼 점 일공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시장 관계자들은 이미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서 세계 삼 위 산유국인 러시아의 원유 수출 차질 우려가 유가를 뒤흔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월드와이드였습니다.
내일은 북쪽에서 강하고 찬바람이 불어와 미세먼지를 밀어내 공기질 걱정은 없겠습니다. 다만 전국이 영하 십 도 안팎으로 크게 떨어져 춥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추위는 주 중반에 절정에 달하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영하 일 도, 강릉 사 도, 대전 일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이 도, 부산은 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번 이십 대 대통령 선거는 대한민국이 선진국 진입 후 치르는 첫 선거입니다. 흑색 선전과 비방보단 미래를 준비하고 책임지겠다는 후보자들의 모습이야말로 선진 한국을 보여줄 수 있는 지표이지 않을까요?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